안녕하십니까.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성동 소장입니다. 여기 삼랑진읍 숭진리에 작은 촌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슬라브 주택인데요. 터가 반듯하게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대지가 80평인데 굉장히 커 보이네요. 여기 삼랑진읍 숭진리는요, 밀양역에서 5분 거리입니다. 외부에 작은 창고들이 이렇게 있네요. 슬라브 주택이 26평인데 규모가 많이 커 보이네요. 이렇게 뒤편에 별도의 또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여긴 작은 방이네요. 별채가 이렇게 하나 있고 본채가 있습니다. 마당 안에 이렇게 작은 정원이 있고요. 이 부분은 손질해서 텃밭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집 안에 주차는 해도 되지만 이 집 바깥에 마을회관이 있어서 굉장히 주차 공간이 좋습니다. 진입도로가 굉장히 좋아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을 지금 생활을 안 해서 조금 지저분합니다만은 이 부분이 옛날 주택에서 달아낸 부분이네요. 이렇게 달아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이 커 보이네요. 내부는 옛날 형태인데 튼튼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방이 있고요. 누수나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여기는 안방이고요. 집 구조나 문틀 같은 게 옛날 구조입니다.
워낙 튼튼해서 천정도 높고 시원시원합니다. 욕실이고요. 수리는 요즘 형식으로 수리는 좀 해야 되겠습니다. 주방이 별도로 되어 있는데 옛날 싱크대에서 다 또 교체를 해야 되겠네요. 보통 슬라브 주택은 20몇 년 정도 된 주택들이니까 구조가 현대식일 수가 없고 옛날 구조지만은 나름 이렇게 짜임새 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앞을 달아내서 이렇게 넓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이 26평인데 30평 이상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별채가 있고 마당에는 외부 화장실도 하나 있습니다. 남쪽으로 앉아 있어서 굉장히 양지 바릅니다. 이렇게 마당 안에 블록이 깔려져 있고 일부 요 부분은 텃밭으로 다 만들면 되겠어요. 조경이 소나무가 심어져 있는데 관리가 안 돼서 약간 좀 어수선한 모습입니다. 요 앞 건물이 마을회관입니다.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접근성이 좋고 앞에 주차장도 넓고, 여기는 대지가 80평이고요. 건평이 26평입니다. 93년도 건축된 벽돌조예요. 매매 금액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여기 주택에 2층이 있는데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변에도 슬라브 주택들이 많이 있네요. 저기 뒤편에 보이는 부분이 부산대학교 밀양 캠퍼스입니다. 옥상에 태양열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온수 보일러를 쓰는 모양입니다.
동네에 초입인데 그리고 꽉 막힌 부분은 없습니다. 접근성이 너무 좋아요. 동네 전체가 남향을 바라보고 따뜻하게 양지 바른 곳에 앉아 있습니다. 시내에서 가까운 삼랑진 숭진리 주택, 이런 주택에 관심이 있는 분께서는 현장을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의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삼랑진읍 숭진리 부산대학교 인근의 마을에서 밀양아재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